코스트코 소스 코너를 지나가는데 어? 이게 여기 왜 있어? 그것도 오리지널과 까르보나라 두 팩 세트. 이건 안 사고는 못 배기죠? 드셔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테지만요. 맵기 정도가 할라피뇨보다 센 느낌이지만 아주 극한의 매운맛은 아니에요. 볶음치킨 특유의 감칠맛이 살아있어서 요리에 진짜 잘 어울려요. 소스 그대로 쓰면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고추장, 진간장, 설탕, 기본 양념에 불닭소스 2스푼 이렇게 섞으면 평범한 양념장이 바로 신분 상승. 이 소스 하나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. 야채튀김, 새우튀김, 나초 등을 찍어 먹고 피자나 부침개에 휘리릭 뿌려주고요. 치킨 볶음밥에 불닭소스 넣은 양념 2스푼 넣고 모짜렐라 치즈 한 줌 넣으면 치즈가 쭉 늘어나는 불닭 치즈 볶음밥이 돼요. 닭꼬치 구울 때도 쓱 발라보세요. 보기만 해도 매콤한 폭발이에요. 냉동치킨 구워서 이 소스만 발라주면 여기가 바로 불닭치킨 전문점이에요. 매운맛 자신 있다면 지금 바로 get하세요.